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시월 십일일 지금 금요일입니다. 어, 또 이번 한 주도 이제 또 오늘 지나면 이제 장이 마감이 되는데요. 어, 비트코인 어제 난리가 났었습니다. 새벽 시간에요. 음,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육만 천에서, 어, 육만, 지금 현재 가격대인 때까지 좀 버티고 있어서, 어, 좀 괜찮겠구나 좀 했는데 쭉쭉 내려가더니 오만 팔천, 육만 달러를 깨고 오만 팔천구백까지 갔었어요. 그래서 해당 종목들도 많이 급락을 했다가, 어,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 시세가 이제 다시 육만 달러 회복하고 아직 육만 천 달러는 안 됐지만, 어, 다시 지금 육만 천 달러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좀 편안하게 장을 보려면 좀 육만 천 달러 이상은 가져야 되는데, 어, 예, 너무 변동성이 컸던 것 같아요. 저 어제 이거 새벽 보고, 아, 어제 좀 단타로 좀 들어갔는데 물량을, 어, 아, 이제, 어, 엄청난 손해가 있겠구나 했는데, 어, 지금 다시 회복이 돼서, 어, 어느 정도 본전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조정장에는, 음, 어, 그냥 쉽게 그냥 들어가는 장은 아니다. 조심스러워야 된다. 어, 그 원칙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고요. 어찌 됐든 지금 볼린저 하단을 어쨌든 닿았어요. 여기서 안 닿고 올라가길래 괜찮겠구나 했는데 결국에는 닿고, 어, 그나마 꼬리를 달고, 어, 지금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금요일이에요. 어, 토요일, 일요일 또 다시 요 부분을 우선 볼린저 중앙을 좀 돌파하는 데까지 좀 올라가서 육만 이천 달러가 돼야 되겠죠? 좀 올라가서, 어, 좀 마음 편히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네 시간 봉도, 예, 어, 상황이 너무 안 좋았고, 다행히 꼬리를 달고, 그러니까 하락은 있을 수가 있는데, 이거를 얼마만큼 빨리 치고 올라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반등 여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몇 번 드렸는데, 다행히 치고, 예, 올라와주는 상황이어서, 음, 육만 천 달러대만 이제 좀 오늘 이후에 좀 잘 넘어가 준다면, 어, 주말에 그래도 마음 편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, 예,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 하락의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음, 어, 여전히 그 조심스럽다. 뭐 다시 반등을 하고 뭐 이때처럼 쭉 닿은 다음에 쭉 올라가주는 요 패턴이 너무 베스트겠죠. 하지만 뭐 어떻게 시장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지금 봉 모양은 되게 좋거든요. 일봉 모양으로. 그래서 요 모양이 좋기 때문에 음, 요거를 좀 잘 유지가 돼서 어, 오늘 시세 좀 괜찮게 좀 잘 나와서 금요일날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. 어, 주식 시세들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어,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가격만 받쳐주면 어, 이게 진짜 제일 강력하거든요. 음, 비트코인 가격 시세만 좀 받쳐주면 백구십 달러 이상은 예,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제 얘도 장난이 아니었어요. 어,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어, 많이 좀 변동성이 있어서 당연히 mstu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음, 이 오일선을 깼다가 지금 다시 회복한 상황이고, 어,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오일선이 깨졌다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지금 다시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음, 상승을 시도할 수 있다. 이때 상황이랑 좀 약간 다르죠. 그래서 오늘 좀 상승폭이 이런 식으로 좀만 나와도 음, 단기적인 접근도 괜찮을 것 같고, 예, 엠에스티쓰리도 예, 이때 아주 상승폭이 커서 아주 좋았는데 어, 세요. 힘이 세요. 음, 마이, 어, 비트코인 시세만 좀 어느 정도 받쳐주면, 어, 예, 좀 이백 달러 좀 돌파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직은 좀 그런 부분이 못하다는 게 좀 약간 아쉽고요. 음, 어, 코인베이스도, 어, 다행입니다. 이쪽, 그래도 이쪽 부분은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. 어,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, 요런 상승만 한번 더 나오면, 어, 콘쓰리도 그렇고 지금 콘쓰리가 좀 약간 구 달러대에 어, 좀 지지가 되고 있다. 어, 그래서 이것도 좀 쳐주지 않으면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코인 관련주들도 다 밑꼬리를 달았죠. 어, 이 부분은 크게 하락했다가 지금 다시 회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이 흐름 잘 잡아서 <clears throat> 아직은 뭐 프리장이든 본장이 시작이 되질 않았으니까 장중 대응의 흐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장중 대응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예, 이 부분 관련주들 지금, 음, 좀 지켜봐야 될 상황인데, 그래도 어, 조정장이라고 계속 마냥 그냥 관망만 할 수 없어서 어, 단기적으로 치고 빠질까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, <clears throat> 이런 부분이 있기, 있기 때문에, 음, 한번 영상을 틀고 이제 좀 육만 달러 깼다가 다시 회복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영상을 봤습니다. 예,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육만 달러가 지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육만 달러를 넘어서 육만 천 달러까지 우선 일 차적으로 한번, 어, 가느냐, 그거에 따라서 요 비트코인 시세만 좀 받쳐주면, 어, 마이크로스트레티지, 음, mstu, mst3, 그리고 또 코인베이스, 또 이런 또 비트코인 관련 코인 관련주들 주식들도 좀 큰 폭의 좀 상승이 있을 것 같은데, 아직은 조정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서, 음, 이 부분을 어떻게 잘 받쳐주고 치고 올라가느냐, 예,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예, 성공 투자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